안녕하세요. 오늘은 기아 신형 전기차인 이브이나인 사전계약 차량 안내 영상입니다. 차량 재고 안내드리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차량 재고 설명드리기에 앞서 가격표 먼저 안내드리겠습니다. 이브이나인은 에어와 어스, 지티라인 등급으로 나뉘며 칠 인승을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륜 에어의 경우 개별 소비세 오 퍼센트 기준 가격 칠천팔백십사만 원이고 어스 등급의 경우 팔천삼백이십사만 원입니다. 옵션의 경우 인승과 휠, 타이어, 외장 색상, 선루프, 빌트인캠 투, 스타일, convenience, 모니터링, 메리디안 사운드 옵션 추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이브이나인 사륜 에어의 경우 팔천백팔십사만 원, 어스가 팔천육백구십사만 원, 지티라인이 팔천구백이십사만 원입니다. 외장 색상의 경우 총 아홉 가지 색상으로 구성되어 있고 휠의 경우 십구 인치, 이십 인치, 이십일 인치 휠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간단하게 차량 가격표와 차량 색상 안내드렸고 이브이나인 에어와 어스 등급 육 인승 이륜 사전계약 차량부터 먼저 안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차량 외장은 Snow White Pearl의 내장 브라운, Aurora Black Pearl 내장 그레이, Pantera Metal의 내장 블랙, 옵션은 dual 선루프, 메리디안 사운드 추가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차량 색상 동일하고 옵션은 convenience, dual 선루프, 모니터링 팩 추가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에어 등급 차량도 색상 동일하고 옵션 convenience, 메리디안 사운드, 모니터링 팩 추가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육 인승 어스 등급 이륜 차량입니다. 색상은 에어와 동일하고 옵션은 빌트인캠 투, dual 선루프, 메리디안 사운드 추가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차량 빌트인캠 투, dual 선루프, 메리디안 사운드 위 차량과 동일하고 여기서 스타일만 하나 더 추가되어 있습니다. 다음 사전계약 차량 육 인승 사륜 차량입니다. 색상은 Snow White Pearl 내장 브라운, Aurora Black Pearl 내장 그레이, Pantera Metal 내장 블랙, 옵션은 convenience, 메리디안 사운드, 모니터링, relaxation, boost 옵션 추가되어 있습니다. 다음 차량도 색상은 위 차량과 동일하고 옵션 dual 선루프, 모니터링 팩, relaxation 추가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육 인승 사륜 차량, 옵션 빌트인캠 투, dual 선루프, convenience, 모니터링 팩, swivel 옵션 추가되어 있습니다. 다음 차량 이브이나인 칠 인승 어스 등급 차량입니다. 어스 등급 이륜 차량 옵션 빌트인캠 투, dual 선루프, 메리디안 사운드 옵션 추가되어 있습니다. 사륜 차량의 경우 빌트인캠 투, dual 선루프, 메리디안 사운드, 이십일 인치 휠, relaxation, 스타일 옵션 추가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브이나인 사전계약 차량 재고 안내드렸습니다. 차량의 경우 유월에서 구월 인도 예상이며 제조사 사정에 따라 납기 조금 변동이 있을 수 있다고 합니다. 위 차량의 경우 리스로만 진행 가능한 차량이라서 차량 진행 문의나 차량 재고 확인 문의는 유튜브 채널 상단 링크나 댓글 링크를 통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차팀장이었습니다.